준비하는 계절. 손가락이 잘렸다. 하나가 떠나감에 감사한다. 아홉을 남겨두매. 손가락이 잘렸다. 두 개나 떠나감에 감사한다. 여덟을 남겨두매. 남은 오늘에 감사한다. 작거나 없거나 크거나 많으나 생각의 저울 눈금, 본다는 것, 보이는 것, 탐욕의 초점, 가슴의 관점을 바꾼다. 어둠에 하얀 초점이 잡힌다. 마음, 관점, 저울, 마음의 옷을 벗는 얼굴이 12월의 그날을 어둠이 하얀 눈꽃으로 피어난다. 관점, 팔도 강산의 옷을 입는다.